자, 구백팔십오 번이야. 어느 고등학교의 선생님 여섯 명이 세 곳의 수학여행 관광지인 쇠소깍, 용눈오름, 섭지코지에 사전답사를 가려고 한대. 이때 각각의 관광지에 적어도 한 명의 선생님이 사전답사를 가도록 관광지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를 물어보지. 됐어? 일단 선생님은 몇 명 있는 거야? 선생님은 총 몇 명? 여섯 명이 있다고. 맞지? 근데 이 여섯 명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우리는 관광지가 어디 가야 된다고? 쇠소깍 맞지? 깍이랑 어디? 용눈오름. 용눈오름. 그 다음 또 어디? 섭지코지. 코지에 가야 된대. 즉 이 세 곳에 가야 된다고. 그러면 여기 있는 여섯 명을 어디? 기본적으로 세 팀으로 나눠야겠지. 그럼 세 팀으로 뭐? 기본적으로 조 나누기를 해야 된다고. 근데 그 조를 나눌 때 무슨 생각해야 돼? 적어도 적어도 한 명의 선생님은 포함돼야 된다고. 맞지? 즉 여기서 우리가 뭐 조를 세 팀으로 나누고 각 팀에는 최소 한 명 이상은 선생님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. 그럼 이렇게 조를 나눴잖아. 그럼 조를 나눈 다음에 각 조에 대해서 쇠소깍, 용눈오름, 섭지코지를 어떻게 배열해서 대응시키면 되는 거지. 맞지? 따라서 뭐 여기다가 배열하면 될 거야. 자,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. 자, 일단 여섯 명이 조를 나눠야 돼. 세 팀으로 조를 나눠야 되지. 세 팀으로 조를 나눌 때는 일단 가장 간단한 거, 맞지? 가장 간단한 거 일, 일, 맞지? 일, 일, 사 이렇게 하면 제일 간단하게 여섯 명이 나뉘어지지. 자, 그 다음에 항상 얘기했잖아. 일, 일, 사 한 다음에 뭐 합이 지금 육으로 일정하잖아. 그러니까 뭐 해주라고? 빌려주기, 맞지? 그래서 일 같은 걸 빌려, 빌려주기 라는 아이디어를 쓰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빠지지 않고 쓸 수 있다고. 일, 일, 사고 지금 여기 사가 숫자 크잖아. 사 하나를 빌려줘 왼쪽으로. 그래서 일, 이, 삼이 가능하지. 맞지? 자, 삼이라는 걸 다시 이에다 빌려주면 일, 삼, 이가 되니까 원래 지금 적었던 숫자랑 같잖아. 그럼 앞에다가 배열해주는 게 아니라 이에다가 배열해주는 게 아니라 어디? 일에다가 빌려주라고. 맞지? 삼을 일에다 하나 빌려주면 뭐가 돼? 이, 이, 이가 되겠지. 맞지? 그럼 이렇게 조를 나눌 수 있을 거고 각 조에 대해서 우리는 뭐? 쇠소깍, 용눈오름, 섭지코지를 뭐? 그 다음 뭐? 배열하면 된다고 이렇게. 맞지? 따라서 우리는 뭐 여기 일 번 케이스, 여기 이 번 케이스, 삼 번 케이스를 생각하자고. 자, 일 번 케이스야. 우리는 뭐 육 명을, 여섯 명을 일, 일, 사로 쪼갤 거야. 됐어? 자, 일, 일, 사로 쪼갤 건데 얘는 육 씨 일, 그 다음 얼마? 육 씨 일에 오 씨 일에 사 씨 사지. 그리고 이걸 쓰는 순간 뭐가 보여야 돼? 일, 일이 보여야 돼. 일, 일이 같으니까 얘네가, 얘네가 배열되면서 같은 수를 겹쳐버리지. 그래서 이 팩으로 나눠버리면 돼. 자, 여기까지가 조 나누기. 맞지?
자, 조를 나눈 다음에, 맞지? 조를 나눈 다음에 뭐 쇠소깍 용눈오름 섭지코지에 배열해야 되잖아. 맞지? 자, 조를 나눈 다음에 각각의 배열해야 되는데 우리 뭐 육 씨 일, 오 씨 일, 사 씨 사 항상 얘기하지. 여기서 이만큼 하면은 뭐가 된다고? 우리 뭐 조를 나눴을 때는 뭐 이 순간 우리가 여기까지 계산해버리면 뭐 조 구분이 가능하다고. 구분 가능. 그래서 뭐 우리는 한 명, 예를 들어서 A, 나머지 한 명 B, 그 다음 나머지 네 명 C, D, E, F를 각각의 묶음으로 묶음으로 조를 이미 나누어 놓은 상황이라고 위에 계산하면. 그럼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쇠소깍 용눈오름 섭지코지, 맞지? 쇠소깍 용눈오름 섭지코지를 뭐 각각 대응시켜야 되는데 항상 얘기하지. 우리 뭐 여기에 각각에 대해서 여기 A하고 B하고 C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뭐 자리에 이름이 붙여져 있다 생각하면 되지. 왜? 우리가 이미 이렇게 뭐 A하고 B하고 C, D, E, F로 쓰는 순간 각각의 조가 구분이 가능하고 그럼 각 조에 대응될 쇠소깍 용눈오름, 맞지? 쇠소깍 용눈오름 섭지코지, 섭지코지를 대응시켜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뭐 여기 있던 뭐 첫 번째 자리, 두 번째 자리, 세 번째 자리 또는 A, B, C, D, E, F에 대응되는 각각의 자리에 대해서 우린 얘네를 배열해버리면 되잖아. 배열하는 거니까 총 몇 가지야? 삼 팩까지겠지. 그래서 곱하기 삼 팩을 해버리면 되지. 그래서 자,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면, 바로바로 이해가 안 되면 하나씩 그냥 해보면 돼. A에 대응될 수 있는 뭐야? 관광지는 몇 개 있어? 쇠소깍 용눈오름 섭지코지 세 개 있지. 자, 그 중에 A가 예를 들어서 뭐 쇠소깍으로 갔어. 맞지? 얘가 쇠소깍으로 갔다고. 쇠소깍으로 갔으면은 우리가 뭐 B, C, D, E, F는 쇠소깍으로 가면 안 돼. 얘마저 쇠소깍으로 가면 얘가 아무리 뭐 섭지코지를 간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뭐 관광지 두 개밖에 안 가는 거거든. 맞지? 따라서 뭐 겹치면 안 되고, 그럼 뭐 A가 쇠소깍으로 갔다면 B는 뭐 나머지 두 개 중에 가야 되지. 그래서 뭐 두 가지야. 남은 한 가지 중에 C, D, F가 가야겠지. 그래서 한 가지. 그래서 삼이 일이니까 곱하기니까 뭐 결과적으로 삼 팩 배열하는 거랑 같이. 이게 일 번. 자, 이제 이 번이야. 이 번이야. 이 번은 일, 이, 삼. 일, 이, 삼. 구체적인 설명은 옆에서 했으니까 뭐 이 번부터는 계산을 하자. 그냥 쭉. 일, 이, 삼이야. 자, 그럼 뭐 일, 이, 삼으로 조를 쪼개는 거니까 뭐 육 씨 일에 맞지? 그 다음에 오 씨 이에 그 다음 얼마? 삼 씨 삼. 근데 얘를 쓰, 쓰고 보니까 일, 이, 삼 모두 다르네. 나눌 필요 없네. 맞지? 뭐 몇 팩분의 몇 안 나눠도 돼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조가 이 상태는 뭐 방금도 얘기했지만 조가 나뉘어진 상태고 조가 구분이 가능해. 구분 가능. 그래서 뭐 한 명 A짜리, 두 명 B, C짜리, 세 명 D, E, F라는 세 명. 방금 얘기했던 거랑 똑같지. 그래서 우린 뭐 여기에다가 여기 A에 대응되는 거, B, C에 대응되는 거, D, F에 대응되는 거를 어디서 쇠소깍, 용눈오름, 그다음 뭐 섭지코지 세 개를 배열할 거라고. 그래서 자리가 하나, 둘, 세 개가 있고 배열하는 가지수 얼마? 곱하기 삼 팩을 해버리면 되는 거지.
됐어? 자, 이제 삼 번이야. 삼 번에서는 이, 이, 이로 조를 나누는 거지. 이, 이, 이는 육 씨 이 곱하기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이라고. 자, 적고 보니까 뭐가 보여? 이, 이, 이가 보이지. 이가 세 개 보이니까 같은 세 개를 적는 순간 뭐 해줘야 돼? 어, 삼 팩으로 나눠줘야 줘야 할 생각이 들어야 돼. 맞지? 삼 팩으로 나눌 생각이 들어야 되고, 여기까지 쓰는 순간 뭐가 돼? 우리는 뭐? 여기까지 쓰는 순간 뭐? 조가 이미 구분이 가능하다고. 같은 얘기지? 구분 가능. 구분이 가능하고. 그럼 두 개, 두 개, 두 개니까 예를 들어서 A, B, C, D, E, F로 이렇게 뭐 조가 나뉘어진 상황이라고. 그럼 여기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네 뭐 세속각, 세속각, 용눈오름, 섭지코지를 각각 뭐 배열하는 거야. 대응시켜야 되지. 그럼 여기, 여기, 여기 자리에 배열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뭐 곱하기 삼 팩을 해버리면 된다라는 거지. 됐지? 자, 이제 계산하면 돼. 맞지? 일 번, 이 번, 삼 번 계산해보자. 맞지? 자, 일 번이야. 일 번. 육 씨 일은 육이고 오 씨 일은 오야. 그 다음 사 씨 사는 일이고, 맞지? 곱하기 일이고 이 팩은 이분의 일, 삼 팩은 육. 계산하면은 맞지? 약분하고 조금 약분하고 이하고 육하고 약분하면 삼이 남잖아. 맞지? 그럼 얼마? 오, 육에 삼십에다 곱하기 삼이니까 삼, 삼은 구십이 되겠네. 일 번은. 자, 이 번이야. 이 번 지금 여기 보는가 여기. 자, 이 번에서는 육 씨 일은 육이고 오 씨 이는 십이거든 실제로. 이분의 오 곱하기 사. 에다가 삼 씨 삼은 일이고, 맞지? 일이고 삼 팩은 육이 되지. 약분하고 약분하면 여기는 이가 되니까 이거 계산하면 십이야, 십. 맞지? 그럼 육, 육에 삼십육에다가 십일 곱하니까 얼마? 삼십육 곱하기 십은 삼백육십. 맞지? 자, 삼 번이야. 삼 번에는 육 씨 이는 맞지? 이분의 육 곱하기 오고 사 씨 이는 이분의 사 곱하기 삼, 이 씨 이는 일이고, 맞지? 삼 팩, 삼 팩도 약분되네. 맞지? 얼마? 삼 팩, 삼 팩분의 일 곱하기 삼 팩인데 얘네가 뭐 다 약분된다고 이렇게. 자, 그리고 앞에 있는 수 중에 약분을 해버리면 이, 이, 사가 약분이 되지. 그럼 남아있는 건 오, 육, 삼십에다가 삼을 곱하는 거니까 얼마? 삼십에다가 삼을 곱하면 얼마? 구십이 되겠지. 그래서 얘네 다 계산하면 돼. 됐어? 자, 구십, 구십이니까 구십 더하기 삼백육십 더하기 구십인데 구십 더하기 구십이 얼마? 백팔십이잖아. 그래서 삼백육십에다가 백팔십을 더해버리면 영하고 사하고 이 올라, 일 올라가니까 오가 되겠네. 따라서 전체 합의 수는 오백사십이라고. 됐어? 일 번이 일어나거나 또는 이 번이 일어나거나 또는 삼 번이 일어나니까. 따라 전체 가지수는 얼마? 오백사십. 됐나? 됐지? 끝.